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상대도수와 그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우리는 통계에서 줄기와 이끌림, 또 도수분포 표, 또 히스토그램, 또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해서 그렇게 공부를 했죠. 자, 오늘 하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기본 개념만 잘 익히면은 또 공식 하나만 외우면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 자, 상대도수라는 거 뭐냐면은 이런 이제 뉘앙스야. 상대적으로 어떠한 위치를 차지하는가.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친구가 있고 B라는 친구가 있어. 근데 얘는 A라는 친구는 뭐 우리가 자, X 중학교고 너는 Y 중학교야. 너는 전교 몇 등을 했어? 너는 전교 자, 600등을 했어. 전교 너는 10등을 했어. 그치? 그럼 누가 더 잘했을까? 모르죠? 왜 모를까? 전체 인원을 모르니까. 전체 인원을 모르니까. 그치? 전체 인원에서 차지하는 그 비율을 모르니까. 자, 반전이 일어나. 너는 지금 6,000명이야. 6,000명 중에서 600등을 했고, 너는 10명 중이야. 10명 중에서 10등을 했어요. 자, 상대적으로 잘한 거는 A가 잘한 거지. 상대도수라는 거는 전체 인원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우리가 쓰는 거야. 그리고 자, 공식을 하나 우리가 외우고 있으면 좋은데, 여러분들 이거 알잖아. 거, 속, 시라는 거 알잖아. 마찬가지로 도, 상, 총, 도, 상, 총. 도수는 상대도수 곱하기 총도수. 상대도수는 총도수분의 도수. 총도수는 상대도수분의 도수. 자, 이 표를 하나 가지고 나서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야. 자, 도, 상, 총, 거, 속, 시 그렇게 나타내면 되고요. 자, 상대도수라는 거는 아까 뭐였어? 총도수분의 도수를 말하는 거야. 그 계급의 도수. 그리고 도수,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전체가 여러분들 100%라는 건 항상 1이에요. 1. 자, 1, 1을 나타낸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다음에 아까 말했지만은 선생님이 처음에 말했지만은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우리가 상대도수를 써먹는단 말이야. 자, 보세요. 너 상대도수는 얼마야? 전체분의 부분 25분의 5 하니까 곱하기 4 곱하기 4 하니까 0.100분의 20이니까 0.2가 되겠지. 넌 얼마예요? 25분의 10 곱하기 얼마예요? 곱하기 4. 위에도 곱하기 4 하니까 100분의 40. 그럼 0.4가 되고요. 넌 얼마야? 25분의 7 곱하기 4 곱하기 4 하니까 28, 0.28. 너는 2는 얼마예요? 25분의 2. 총도수분의 도수. 아, 도, 상, 총. 상대도수는 총도수분의 도수를 말한다. 자, 총도수분의 도수를 말한다. 곱하기 4, 곱하기 4 하니까 0. 얼마가 되는 거야? 100분의 8이니까 0.08이 되겠네요. 총합은 얼마가 되고 1이 되겠어.
자, 다음에 A, B, C, D, E의 값을 각각 구하라. 첫 번째 우리 D의 값 한번 해볼까요? E는 당연히 안 해. 전체는 1이고 상대 도수의 총합은 1이 되고요. 다음에 넌 얼마야? 40분의 D는 총도수분의 도수. 너는 약분하니까 얼마요? 4, 2, 8, 4, 10, 0.2가 되겠네요. 0.2. 자, 다음에 넌 얼마가 되는 거야? A는 자, 총도수분의 도수. 자, 10분의 1이니까 0.1이 되겠어요. 자, B는 상대 도수가 나와 있는데 도수 찾는 거는 공식이 뭐야? 도, 상, 총. 도수는 상대 도수 0.3 곱하기 총도수 40. 그러면 너 보상하고 3, 4, 12. 아하, 12명이 되겠네요. 12명. 자, 마찬가지로 도수는 상대 도수 곱하기 총도수니까 상대 도수 0.25 곱하기 40. 그럼 너 하나 없어지니까 하나 움직이고, 자, 2.5 곱하기 4니까 10명이 되겠네요. 10명. 자, 용돈이 적은 쪽에서 10번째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하라. 적은 쪽이야. 아, 1만원 이상 2만원 이쪽으로 가겠네요. 10번째는 딱 여기 들어가 있죠? 이때 상대도수는 얼마가 되는 거야? 0.15가 되겠어. 4만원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가 되겠습니까? 4만원 이상이니까 이거죠? 몇 퍼센트? 너하고 너를 더하니까 0.45, 0.45 몇 퍼센트 곱하기 100. 그쵸? B의 값 곱하기 100 하면은 100분율 나오죠? 45%가 되겠네요. 0.45는 45%야. 자, 그렇게, 도상총 맞는 공식이 이거네. 도수는 상대 도수 곱하기 총도수, 상대 도수는 총도수분의 도수, 총도수는 상대 도수분의 도수. 자, 이렇게. 다음. 자, 상대 도수의 분포를 나타내는 그래프. 상대 도수의 분포를 나타내는 그래프는 상대 도수의 분포를 나타낸다. 마찬가지. 아까 상대 도수를 그린 다음에, 그쵸? 0. 얼마, 0. 얼마 한 다음에, 자, 그 가운데 값, 중앙의 가운데 값을 우리가 어떻게, 선으로 이어준 그런 그래프가 되겠죠. 자, 다음에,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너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에서 15가 0.4니까 0.4를 이어주세요. 다음에 0.25, 0.2하고 5하고 있으니까 0.25 너를 이어주세요. 다음에 0.2는 어디 있어요? 0.2는 여기 있죠? 너 이어주고, 다음에 0.05는 어디 있어요? 0.05는 여기 있죠? 25에서 30. 자, 맨 끝에는 0으로 우리가 이어주면 되고, 이게 자, 상대 도수의 분포표가 되는 거예요.
자, 볼까요? 다음에 필수예제 2번. 상대도수를 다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다 더하니까 1이 나와야 돼. 자, 그럼 너하고 너하고 너하니까 0.75, 0.25가 되겠네요. 0.25. 자, 그러면은 16에서 25는 0.25. 뭐야? 나와 있잖아. 그치? 0.4. 그 다음에는 0.4. 그 다음에 0.2. 그 다음에 0.1. 자, 맨 끝에는 0으로 너를 어떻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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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24세 이상 28세 미만인 관객은 몇 퍼센트가 되겠습니까? 24세, 28세니까 여기네요. 0.2는 뭐야? 0.2 곱하기 100 하면은 20%가 되겠죠. 20%. 자, 유제 1번은 여러분들이 하고 도, 상, 이번에도 총. 자, 요 공식 하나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음. 선생님이 처음에 들어갈 때 정규 등수를 가지고 말했잖아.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의 위치에 들어가 있는지 그걸 따지는 게 뭐예요? 이 상대 도수의 가장 기본적인 틀이란 말이야. 자, 그럼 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보자. 너는 40명이 되려면은 너는 14, 14, 28, 12. 자, 그쵸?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채워볼게요. 상대 도수는 뭐야? 도, 상, 총. 상대 도수는 총도수분의 도수니까 총도수분의 도수 40분의 8. 그쵸? 1번에 들어갈 걸 한번 찾아봐요. 1번 40분의 8. 너 4로 약분하니까 10분의 2. 아하, 0.2야. 자, 2번. 2번에 들어갈 건 얼마예요? 자, 상대도수니까 상대도수는 어떻게 구해야 돼? 총도수분의 도수예요. 총도수 40분의 도수 10. 자, 너는 4분의 1, 10분의 4분의 1. 4분의 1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0.25가 되겠네요. 0.25. 다음에 3번. 자, 40분의 4. 너는 10분의 1이니까 0.1이 되겠어요. 자, 다음에 너는 25명이니까 상대도수는 얼마야? 자, 5번, 4번이라고 할까요? 4번. 자, 4번은 상대도수는 총도수분의 도수니까 25분의 3. 곱하기 4 곱하기 4 하니까 0.12. 다음에 도수는 어떻게 해? 도수는 상대도수 곱하기 총도수니까 상대도수 곱하기 총도수 하니까 5명이 되겠네요. 5명. 자, 다음에 너도 한번 해볼까? 너는 얼마예요? 상대도수 곱하기 도수는 상대도수 곱하기 총도수니까 0.36 곱하기 25. 자, 이건 좀 어렵네요. 100분의 36 곱하기 25. 1하고 4하고 4, 9, 36. 9명.
자, 다음에 너는 얼마가 될까요? 상대도수의 총합은 1이 되니까 빼도 되고, 아니면 도수가 나와 있으니까 상대도수는 총도수분의 도수 25분의 7 곱하기 4 곱하기 4 하니까 0.28이 되겠어요. 자, 남학생과 여학생의 상대도수가 같은 계급. 그럼 0.2, 80에서 85네요. 80 이상 얼마? 85 미만. 자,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다음에 2의 계급에 속하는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각각 구하라. 2가 어디 있어? 2. 자, 여기에 남학생, 여학생을 구하래. 80에서 너는 얼마? 8, 너는 5. 그렇죠? 8명하고 5명. 각각 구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 상대 도수의 분포를 함께 나타낸 것이다. A 중학교, B 중학교가 있어. 자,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을 구하라. 도수가 가장 크다. 크다라는 거는 가장 높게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잖아. 여기. 그러면 A 중학교는 얼마가 되고, A는 계급값이 55예요. 다음에 B는 얼마가 될까요? B는 A가 지금 여기 있잖아. B가 55고 A는 A가 너잖아요. 그쵸? 65가 되겠네요. 65. 다음에 2번. B 중학교에서 점수가 90점 이상 100점 미만인 학생이 20명이다. 자, B 중학교에서 90점, B 중학교, 자, 주황색 90에서 100 미만 20명이야. 너는 얼마? 0.04야. 0.04. 자, 도수가 얼마래요? 21이에요. 도수, 상대 도수야. 아, 그럼 또 한번 써볼까요? 도, 상, 총. 총도수는 상대 도수분의 도수니까 0.04분의 20 하면은 우리가 총도수가 나오겠어요. 자, 총도수는 상대도수분의 도수. 아, 맞는 공식이네. 그럼 밑에다 곱하기 100, 소수점 없애려고 100 곱하니까 얼마예요? 4분의 20, 2000이네요. 2000. 그럼 얼마? 4, 5, 20. 500명이 총도수가 되겠네요. 다음에 3번. A, B 두 중학교 중 점수가 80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은 어느 학교가 더 높은지 말하여라. 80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 자, 80점 학생, 80점 이상. 넌 얼마야? 너하고 너 더하니까 얼마예요? 0.15에 넌 얼마가 되는 거야? 0.08이죠? 0.08. 두 개 더하니까 0.23. 자, A는 0.23이고 비율이. 다음에 80점 이상. 다음에 너는 지금 얼마가 되는 거야? B는 너하고 너하고 더하니까 자, 0.10. 다음에 0.04. 자, 0.14니까 당연히 누가 더 높아요? A가 높습니다. 그쵸? A가 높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자, 우리 이 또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나서 몇 개 연습을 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한번 이해를 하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아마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하면서 이렇게 넘어갈 테니까 자, 잘 영상을 들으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